안녕하세요. 재테크놀로지입니다. 지난번에 강남구 신사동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오늘 알아볼 지역은 청담동입니다. 여러분들은 청담동을 들었을 때 어떤 이미지가 생각나시나요? 명품거리와 패션과 쇼핑, 그리고 고급 빌라와 웨딩의 성지, 고가의 부동산, 많은 이미지들이 떠오르게 되는데요. 이번에 가본 곳은 청담동에서 압구정 로데오역 근처 A구역과 영동대교 남단 쪽 B구역을 직접 다녀왔습니다. 같은 청담동이지만 분위기는 비슷하면서도 많이 다르다는 느낌을 받았는데요. 과연 이 두 구역의 차이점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차이점은 상권입니다. A구역은 압구정 로데오역을 중심으로 갤러리아 백화점을 비롯해 전편에 소개해드렸던 압구정 로데오 상권의 연장선으로 볼 수 있습니다. A구역은 K스타 거리부터 청담사거리까지 플래그십 스토어들이 들어선 명품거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. 도산대로 대로변은 대기업부터 고급 스포츠카 매장 등 다양한 업종들이 들어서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 골목 상권은 카페와 고급 레스토랑, 웨딩 업체들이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. B구역은 청담사거리 초입부터 맛집인 새벽집까지 먹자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한강변과 인접할수록 그 외지역은 사옥 및 고급 빌라, 고급 아파트가 형성되어 있었습니다. 두 번째 차이점은 분위기입니다. A구역의 분위기는 압구정 로데오보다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명품 쇼핑과 고급 레스토랑 및 카페를 찾는 많은 유동 인구를 보이고 있었습니다. B구역은 예전엔 대형 엔터테인먼트가 많은 곳이었는데요. 지금은 소속사들의 이전과 주변 환경이 고급 주거 형태로 바뀌면서 강남에서도 한적한 분위기로 주거하기에 좋은 환경이라 느꼈습니다. 세 번째는 개발 호재입니다. A구역의 개발 호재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전편에도 소개되었던 압구정 한양아파트 재건축 사업, 신사 위례선 개통 호재로 인한 학동사거리의 정차역, 그리고 A구역의 중앙에 위치한 효성빌라 재건축 사업입니다. 효성빌라는 연예인 및 대기업 회장들도 사는 곳으로 유명한데요. 이곳이 재건축이 확정되면서 가격 상승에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. B구역의 개발 호재로는 에테르노 청담, 원어청담 등 하이엔드 주택 개발 사업입니다. 가수 지드래곤, 아이유 등이 이곳에 분양받아 더욱 유명해졌는데요. 청담 오솔길에 인접해 있어서 영구적인 한강뷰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강남에서 조용하면서도 사생활이 보호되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러한 장점으로 점점 하이엔드 주거 공간들이 들어서고 있으며 원어 청담의 경우 분양가만 백이십억부터 펜트하우스는 삼백오십억까지 엄청난 금액을 자랑합니다. 이렇게 두 구역은 같은 청담동이면서도 전혀 다른 입지와 환경이었습니다. A구역이 상권 위주라면 B구역은 주거 쪽에 가까운 입지였습니다.
청담동은 또한 연예인들의 투자 및 성공 사례가 많았었는데요. 대표적인 청담동 부동산 재테크 성공 사례로 꼽는다면 단연 가수 비입니다. 이천팔 년경 백육십팔억의 건물을 매입해 이천십칠 년 재건축을 했습니다. 그 후 이천이십일 년 사백구십오억에 매각하여 시세 차익만 삼백이십칠억 원을 남겼으며 빌딩 재테크 성공 사례로 남고 있습니다. 그 외에도 현재 다수의 연예인들이 청담동에 많은 투자를 하였습니다. 최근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제한이 풀리면서 앞으로 청담동의 부동산은 많은 투자가 더 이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오늘은 강남구 청담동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많은 변화가 더욱 기대되는 곳이었습니다. 구독을 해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봐요.